다항식 삼의 x 플러스 a n제곱의 전개식에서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계수와 다항식 이거의 전개식에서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계수가 같게 되는 모든 순서쌍 a, n에 대하여 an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개식에서 이 계수죠. 자, 이거 전개시킨 다음에 삼은 나중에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이거 일반항 써서 할 수도 있고요. 이거 자, m제곱이니까 a 플러스 a를 n번 이렇게 곱한 겁니다. 그 중에서 선택을 해주는데 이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x를 엔 마이너스 일 번 선택하고 나머지 한 번은 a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n개 중에서 엔 마이너스 일을 선택하는 거. nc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또는 얘는 한 번이니까 엔씨 일이라고 해도 됩니다. 이거 어차피 똑같죠. 이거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x는 엔 마이너스 일 번, a는 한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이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계수가 a 곱하기 엔씨 엔 마이너스 일이고요. 이 앞에 삼이 있기 때문에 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요거는 아까 엔씨 일과 같았죠? 이거는 일입니다. n입니다. n. 삼, n 곱하기 a니까 삼 에이 엔 이렇게 돼요. 이거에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. 계수는 삼 에이 엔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a 전개식에서 이거죠. 자, 이거는요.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a의 n제곱이기 때문에요. 자, 여기 x와 곱해져서 자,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과 곱해져서 나올 수도 있겠죠. 그쵸? 그럼 만약에 x와 곱해져서 나오려면요. 여기가 차수가 x의 엔 마이너스 이 차가 돼야 돼요. 자, 요거의 계수를 구하면요. 자, 요거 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n개 중에서 x를 엔 마이너스 이 번, a는 두 번 선택해줘야 돼요. 계수가 엔씨 엔 마이너스 이 또는 두 번이니까 이건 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x는 엔 마이너스 이 번, 그 다음에 a는 두 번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x와 곱해지면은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요. 계수는 엔씨 이의 a제곱, 엔씨 이의 a제곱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일과 또 곱해져서 될 수도 있겠죠? 이때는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요거와 마이너스 일이 곱해질 거니까요. 일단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계수만 쓰겠습니다. 자, 요거의 계수는 엔씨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자, a가 한 번 곱해집니다. 곱하기 a 계수는 이렇게 돼요. 자, 좀 정리를 해보면요. 한 번 더 쓸까요? 엔씨 이 곱하기 a제곱이고요. 이건 엔씨 일 n 됩니다. 곱하기 a니까 마이너스 엔에이.
자, 요 값과 요 값이요. 아까 계수가 같게 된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요 값과 이 값이 같은 겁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n의 길로 넘어가서 써보면요. 사 에이 엔이 엔씨이의 a제곱 이렇게 되고요. 자, 거기서 에이엔의 최대값 구하는 거죠. 자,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a 하나 나누면은 이렇게 사라집니다. 사 엔이 이거 계산해보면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a 이렇게 되고요. n도 자연수이기 때문에 나눌 수 있겠죠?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곱해보면은 팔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거 a는 자연수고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였기 때문에 이거 조건 만족하는 거 찾아보면요. a가 만약에 일이면요. 일부터 보면 요 값이 팔이면 되겠죠. 그럼 n은 구면 됩니다. 구. a가 이면은요. 이면은 요 값이 사면 되고요. 사가 되려면 n은 오. 그 다음에 팔의 약수가 사죠. a가 사면은 엔 마이너스 일이 이. 이가 되려면 n은 삼. 이렇게. A 값이 팔이면요. 팔이면 요 값이 일이면 되겠죠? 그럼 n은 이. 근데 n의 곱의 최대값이죠? 이렇게 곱하면 구, 이거는 십, 십이, 십육. 여기서 십육. 이게 가장 큰 값이 나오네요. 최대값은 십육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